저는 어제 우연히 유튜브에 추천 영상으로 어떤 영상을 하나 볼 일이 있었습니다. 태국의 어느 동창회에서 총격살인이 발생을 합니다. 나이가 60대인지 70대인지는 좀 제가 헷갈리는데요. 50여 년 전에 학창 시절에 자신을 괴롭혔던 동창에게 이 총기를 가진 어느 한 동창이 사과를 정식으로 요구를 했습니다. 그리고 학폭 가해자였을, 그리고 이번에 총 맞아 죽은 이 친구가 뭘 그렇게 오래전 일 가지고 지금까지 왜 그러느냐고 사과 대신에 다 잊으라고 말을 했었나 봅니다. 그러자 이 가해자가 준비한 총을 꺼내서 동창을 쏜 것입니다. 아니 50년 전에 있었던 과거의 학창 시절의 일 가지고 또 이렇게 총으로 또 사람까지 쏴 죽일 일이냐는 그런 시각도 있을 수 있겠죠. 또 다른 시각에서는 또 50여 년 동안 그걸 지우지 못할 만큼 학폭으로 인해서 외상 후 스트레스라든지 또 트라우마가 얼마나 한 사람의 인생을 또 긴 시간 동안 또 사람의 인생을 멍들게 했는지를 또 여실히 보여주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이 두 방향에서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죠. 이런 경우 학폭 가해자, 즉 이번 총격 사건에서 희생자가 된, 어떻게 보면 그 친구는 또 까맣게 잊을 수도 있었죠. 그래 생각이 또 안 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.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었겠죠. 이 문제는 그 당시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느끼는 기억에서의 다른 깊이로 또 저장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죠. 가해자는 쉽게 잊을 수 있고 또 피해자는 또 오랫동안 가슴에 새길 수밖에 없는 그런 분명 구조적인 차이가 있겠죠. 그런데 무조건 또 적어도 기억의 문제로만 우리가 또 이 문제를 접근을 해보면 당연히 학폭 피해 학생 신분이었던 총을 쏜 사람, 그 동창의 기억이 진실에 가깝게 그날 사고 현장에까지 이어졌을 가능성은 또 높다는 것이죠. 또 미리 총을 준비한 걸 보면 치밀한 또 계획 범죄 같기도 하고요. 또 적어도 또 총을 꺼내기 전에 만약에 진정성 있는 그런 사과를 했더라면 그 친구 손이라도 꼭 잡고 말이죠. 학폭 가해자는 분명 또 머릿속에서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죠. 그럼에도 또 친구가 그렇다고 말을 하니 그 친구가 또 그렇게 50여 년 동안 힘들었겠구나 하는 그런 공감만 있었더라도 말이죠. 그렇게 사과를 원하는 그 친구에게 사과를 한다든지 또 기억이 불분명해서 또 혼돈이 있더라도 또 그렇게 사과를 원하는 그 친구를 꼭 안아주었더라면, 그리고 따뜻한 위로라도 한마디 건넸더라면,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때 네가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구나, 미안해 라고 한마디 해줬더라면 아마 한 사람은 총 맞아 죽을 일도, 또 한 사람은 50년 동안 길게 트라우마에 지쳐있을 삶을 보냈는데요. 또 인생 노후마저 또 살인자로 감방에서 생을 보낼 일도 또 없었겠죠.
영상을 듣고 계신 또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그 과거에 누군가 던진 그 돌팔매질로 그 지금 이 나이에도 여러분들 그 가슴에 그 멍이 남아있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은 또 저희 채널 그 가까이 하시면서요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마음의 그 멍을 조금이라도 그 지워낼 수 있길 바랍니다. 인생이 그 다른 사람 다 필요 없고요. 여러분들에게 이 인생이라는 게 얼마나 그 소중한 겁니까? 그 소중한 그 인생의 그 어느 시기가 또 치유받지 못하고 그렇게 그 아픔으로 남아있다면 이것 또한 그 무엇과도 그 비교할 수 없는 여러분들에게 그 정신적인 큰 그 손실이라는 것이죠. 또 저희 채널 그 가까이 하시다 보면 또 그런 마음까지도 또 작게라도 또 치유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